안녕하세요. 일본통 안짱이 도쿄에 있는 온천을 소개할까 하는데요. 도쿄에는 온천이 거의 없습니다. 도심지에 있는 사야노후로 이라고 하는 온천인데요. 이것은 상당히 오래된 온천입니다. 입구에 들어서면요, 신발 넣는 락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을 넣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표를 구입하면은 접수처에다가 표를 내서 간단한 옷을 수건과 받습니다. 보시는 같이 천정이 높아서 편안한 감을 주고요. 실내에 들어가면 실내탕입니다. 이렇게 탕이 있는데 일본 정원이 있어서 보기가 좋고요. 밖으로 나가면은 보시는 같이 노천탕이 있습니다. 노천탕이요, 아주 따뜻하고요. 이 온천은요, 천연탕입니다. 물로 흘러내리는 물이기 때문에 고인 물이 아니에요. 그래서 별도로 쓰는 물이 아니고 이렇게 고여서 고인 물이 아니고 자연 솟아오는 물이 흘러내려가는 겁니다. 내려가서 우리 몸을 힐링시켜 주는데요. 외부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워서 즐기는 탕도 있고요. 이렇게 개인 1인용으로 들어가서 온천하는 개인용 탕도 있고요. 욕탕도 있고요. 사우나는 있는데 여기서는 사우나를 소개를 못 하지 않고요. 정원이 있다 보니까 입욕하고 난 뒤면은 쉴 공간이 많습니다. 이렇게 각 방에 있고요. 여기는 음식점이 되고요. 또 여러 가지 쉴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일본 전통 정원을 보면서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도쿄 도심에 있기 때문에 관광객들이 이용하는 곳이 아니고 일본 주민들이 이용하는 곳인데 어때요? 이렇게 정원을 보면서 공간에서 쉬고 있는 장면입니다. 또 잠시 족욕도 할 수 있겠고 정원을 바라보는 앉을 수 있는 자리도 있고요. 이렇게 됩니다. 밑에는 자갈이 있고요. 자갈 위에 발 얹으면은 힐링이 되겠죠. 이렇게 각자 여러 모습으로 휴식을 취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정원이 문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이렇게 사진도 찍을 수 있고요. 밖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내부 환경은 이렇습니다. 입구, 식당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네요. 그리고 테이블에서 잠시 가족들하고 한담도 나눌 수 있고요. 밖에서 본 정원 모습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